인다관설이라고 해서 이거를 한자로 쓰면 이렇게 관설, 벼슬관자 뺄서자인데 인성이 왕하다는 뜻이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평시 1등 시험 불합격이라고 해서 내가 배운 게 그날 안 나와요. 뭐 내가 이렇게 하기로 연습을 하고 왔는데 저 밖에 상대방이 저렇게 하기로 한 거예요. 나는 이렇게 면접을 보러 갔는데 상대방은 저런 걸 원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준비한 것과 상대가 제시한 것에 대한 밸런스가 안 맞는 거죠. 그 다음에는 일간이 설기된 게 있어. 일간이 설기. 그걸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설신 그러거든요. 설신 그래요. 설신. 일간이 설기됐다는 뜻인데 식진에 의해 설기된 거예요. 그리고 평상시는 공부를 잘해요. 시험 보면 잘 맞아요. 근데 아니 시험 보면 잘 맞아요. 근데 다 정작 중요한 예비고사나 뭐 이런 평가고사 같은 거 하지 말고 가가지고 직접 진짜 그날 봐야 되잖아요. 그날만 못해요. 뭐 졸리거나 배가 아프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깜깜하거나 그러죠. 그날만 못해요. 참 웃겨요. 그게 웃겨요.